코로나 정국이 기승을 부리지만은 그래도 이제 올해가 가면 무슨 해결이 있겠지 기대하면서 정월을 출발했는데 벌써 12월입니다. 음력으로는 아직 11월 오늘이 2일인데요. 조선시대 시가문학에서 1년 12달에 맞추어서 그달의 자연, 그달의 기후 상태, 또 그달에 있는 명절놀이, 민속 행사 등을 노래하는 농가 월령가 또는 12월가가 있습니다. 그 중에 11월의 노래는 가을에 거둔 곡식들을 팔아서 돈을 조금 마련하고 일부는 세금으로 내고 또 일부는 제사밥 짓기 위해 떼어놓고 이듬해 심어야 할 종자를 옅어두고 땅 주인에게 도지를 내고 장릿빚 다 갚고 나면 남는 것이 별로 없는 농민들의 서러운 처지를 이렇게 노래합니다. 엄부렁하던 것이 남저지 바위 없다. 엄부렁하다는 말은 성기고 옹골차지 못하다는 말입니다. 추수할 때는 제법 두둑하더니 얼마 지나지 않아서 이것 내고 저것 내고 이리 모아놓고 저리 제끼고 하다 보니까 빈 털터리가 되고 말았다는 탄식입니다. 이제는 끝나는가 했는데 코로나 상황이 더욱 기승을 부리면서 허전해진 우리의 심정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느긋한 평화를 원하지만은 세상 물결은 사정없이 우리를 휘몰아칩니다. 코로나19 말미암아서 물질적, 육체적 어려움을 겪는 사람들이 많고, 거기다가 정치권은 대통령 선거를 앞두고 납득권 그 공방을 벌이고 몰두하고 있습니다. 대의는 간 곳 없고 진영 싸움만 도드라져 보입니다. 가짜 뉴스, 편파적 뉴스는 그렇지 않아도 허전한 사람들의 마음을 파고들어서 후벼 파고 증오와 적개심을 심어주고 있습니다. 이 암울한 시대에 우리 신앙인들에게 꼭 필요한 것이 분별력 혹은 식별의 능력입니다. 성령의 은사 중에 영을 분별하는 은사가 있습니다. 저마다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세상이니까 우리가 지금 이 시국에 필요한, 정말 필요한 것이 영분별의 은사 같습니다. 사람들을 오도하는 종교인들이 많습니다. 그들은 다른 사람들을 헐뜯고 소외시키고 위험에 빠뜨립니다. 사람들을 동원의 대상으로 여기고 그들의 열심을 이용해서 자기 이익을 강화시키고 권력을 높이는 데 쓰고 있습니다. 그들은 끊임없이 자기 기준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을 판단하고 정죄하고 냉소하도록 만듭니다. 갈라진 틈을 메우기보다는 그 틈을 더욱 벌립니다. 다리를 놓아서 건너가도록 하고 건너오도록 해야 하는데 오히려 담을 쌓아서 막습니다. 그렇게 함으로 사람들로 하여금 교회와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등을 돌리게 하고 주님의 영광을 가로막기로 작정한 사람같이 행동을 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 교회력이 기다림의 시간인 대림절부터 시작되는 까닭은 지금까지 살아온 우리의 생각과 이 삶의 관성에서 벗어나서 하나님께 길을 여쭈어보라, 그런 뜻일 것입니다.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은 자기 생각, 자기 입장, 자기 주장 내려놓아야 합니다. 아버지여, 내 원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합니다. 그것이 십자가의 길입니다. 하나님을 앞서지 않으려는 겸허함 없이는 거룩한 삶을 살 수 없습니다. 대림절에 우리가 기억해야 할 사람이 있는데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본문은 세례 요한의 탄생 이전에 그의 아버지 사가랴를 통해 일하시는 하나님의 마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가랴는 헤롯 대왕이 유다를 다스릴 때에 아비야조에 소속된 제사장이었습니다. 이스라엘 성전 체제는 제사장들을 24개 조로 나눠가지고 각 조가 1년에 두 차례씩 제사장의 임무를 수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요즘도 보니까 우리 권사님들이 조를 나눠가지고 매주일 토요일 날 와서 청소도 하고 이제 교회를 돌보는 것을 보게 되고 또 기도하는 것을 보게 되는데, 마찬가지입니다. 사가랴 제사장이 그런 체제 속에서 1년에 두 번씩 그렇게 성전에서 임무를 수행하는데, 사가랴의 아내 엘리사벳은 모세 형인 아론 가문의 후예였습니다. 대제사장 가문이었습니다. 어느 시대나 마찬가지지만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하면서 제사장이나 또는 목사나 또 항존직이라고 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하심을 삶으로 입증해 보이기보다는 그 영광을 가릴 때가 많습니다. 안타깝지만은 사실입니다.
예수님의 탄생 전후의 성전 체제는 타락할 대로 타락한 시대였습니다. 손가락으로는 하늘을 가리키면서 하나님을 가리키면서도 눈은 온통 이익에 집중하는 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서 성전의 상을 뒤엎고 거기 장사하는 사람들을 내어 쫓으셨습니다. 그러나 사가랴와 엘리사벳은 달랐습니다. 누가는 그 두 사람이 의로운 사람이라고 주님의 모든 계명과 규율을 흠잡을 데 없이 잘 지켰다고 말합니다. 6절입니다. 이 두 사람이 하나님 앞에 의인이니 주의 모든 계명과 규례대로 흠이 없이 행하더라. 적어도 그들은 입으로는 하나님을 안다고 말하고 몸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린다고 하면서 행동으로는 부인하는 가증하고 완고한 사람들은 아니었습니다. 그런데 그 경건한 가정에 근심이 있었습니다. 늙도록 자식을 얻지 못했던 것입니다. 부부는 하나님께 자식을 허락해달라고 끊임없이 기도를 올렸습니다. 13절입니다. 천사가 그에게 이르되 너의 간구함이 들린지라. 그들은 늘 주님께 간구하면서 신실하게 살았습니다. 그러나 쓸쓸한 삶이었습니다. 아비야조가 제사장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 때가 되었고 제비 뽑기를 통해서 분향하는 임무를 맡았습니다. 하고 싶다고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는 말이죠. 제비 뽑기를 통해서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사람이 하는 것이었습니다. 9절 10절입니다. 향이 가득한 제비를 뽑아 주의 성전에 들어가 분향하고 모든 백성은 그 분향하는 시간에 밖에서 기도하더니, 지성소와 그 성전에 있는 분향단에 향을 피워 올린다는 것은 제사장들에게 영광스러운 일이었습니다. 그럼 분향단에 향이 피워 올린다는 것이 무엇입니까? 요한계시록 5장 8절입니다. 향이 가득한 금대접을 가졌으며 이 향은 성도들의 기도들이라. 백성들은 밖에서 다 기도하고 안에서 제사장은 분향단에 향을 피워 올리고, 오늘 또 비슷하죠? 대표 장로님이나 집사님이나 권사님이 나와서 대표 기도하고 성도들은 다 같이 함께 기도하고.
이것을 제비 뽑아가지고 아무나 하는 것이 아니라, 그래서 영광스러운 일이었다는 말씀입니다. 그 막중한 일에 경외심을 품고 분향하던 사가랴 앞에 천사가 나타납니다. 거룩하신 하나님의 사자가 자기 앞에 설 때에 사람들이 느끼는 감정은 놀람과 두려움입니다. 이사야도 환상 가운데 하늘 보좌를 보고 놀라 외쳤습니다. 이사야서 6장 5절입니다. 그때 내가 말하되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이사야 하늘 성전 환상 중에 보고 아, 영광스럽다 한 것이 아니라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사람이요 나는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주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당연한 반응입니다. 누구나 살면서 두려움에 사로잡힐 때가 있습니다. 그러나 그 두려움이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하는 데서 오는 두려움이라고 한다면 그 두려움은 전에는 알지도 못하고 보지도 못했던 전혀 다른 차원의 세계, 하나님의 나라를 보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 세상은 약육강식의 그런 세상으로 서로 먹히고 잡아먹고 그런 세상이지만 그런 거룩한 체험을 통해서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하나님은 역사하고 계심을 깨닫게 된다는 말입니다. 사가랴는 나이가 많았지만은 힘이 되는 대로 맡겨진 일을 감당했습니다. 그리고 그 사역의 현장에서 천사를 통한 하나님의 메시지를 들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현장성을 중요시합니다. 성경을 보십시오. 교회도 보십시오. 하나님을 만나고 주님의 은혜를 체험한 사람들은 한결같이 사역의 현장, 치열한 삶의 현장에서 자기 일을 하다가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체험합니다. 이삭을 줍던 이방 여인 룻이나 들에서 양을 치던 다윗도 그랬습니다. 밤새 그물질을 하던 베드로도, 심지어는 다메섹으로 그리스도인들을 핍박하러 가던 사울까지도 그들은 한결같이 열정적인 사람들이었습니다. 맡겨진 일에 최선을 다했던 사람들입니다. 작은 일에도 귀하게 여기며 열심히 사명을 수행했던 사람들입니다. 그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알아주십니다. 그리고 그들을 부르셔가지고 하나님의 방법으로 변화시켜서는 결국은 하나님의 귀한 뜻을 이루어 가십니다. 유대인의 안식일 기도집에 나오는 구절입니다.
하루씩 지나가고 한 해씩 사라지건만 저희는 기적들 사이를 장님처럼 걸어갑니다. 저희의 눈을 볼 것들로 채워주시고 저희의 마음을 알 것들로 채우소서. 당신의 현존이 마치 번갯불처럼 저희가 걸어가는 어둠을 비추는 순간들이 있게 하소서. 저희가 어디를 바라보든 떨기에 불이 붙었지만 불에 타서 없어지지 않는 것을 볼 수 있도록 도우소서. 그리고 당신께서 빚으신 흙덩어리인 저희들이 거룩함에 닿게 하시고 놀라움 가운데 이 얼마나 경외로움으로 가득 찬 곳인가 하고 외치게 하소서. 하루가 지나가고 한 해가 사라지지만 저희들은 기적들 사이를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1년 12달 기적을 보여주시고 능력을 보여주시고 하나님이 그렇게 역사하시는데 그 기적들 사이를 장님처럼 걸어가고 있다는 것입니다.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지만 그래서 불에 타서 없어지지 않는 것을 깨닫고 봐야 되는데 떨기나무에 불이 붙어가지고 없어지지 않는데도 불이 붙었는지 꺼졌는지 이 얼마나 경외로 가득한 것인가. 이 세상에 매 순간순간마다 하나님의 능력과 하나님의 경륜, 경외로 가득 찬 곳인데 그것을 깨닫지 못하고 장님처럼 지나가고 있지는 않은지 보게 하여 주시옵소서. 깨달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현존 앞에 서야 합니다. 천사가 사가랴에게 맨 처음 한 말은 사가랴여 무서워하지 말라입니다. 헬라어로도 두 단어입니다. μη φόβου, Fear not, fear not, 두려워하지 말라. 하나님은 우리를 두려움에서 풀어주십니다. 천사는 사가랴에게 하나님께서 그의 간구를 들어주셨다고 말합니다. 맺힌 것을 풀어주셨다는 것입니다. 엘리사벳이 아들을 낳아줄 텐데 그 아들이 내게 큰 기쁨과 즐거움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이때가 언제입니까? 사가랴와 엘리사벳의 나이가 너무나 많아서 육체적인 한계를 느끼면서 응답되지 않은 기도에 지쳐서 낙심하고 있을 때입니다.
엘리사벳이 잉태를 못함으로 그들에게 자식이 없고 두 사람의 나이가 많더라. 인간의 한계에 도달했습니다. 소망이 없습니다. 절망입니다. 그런데 그 절망 끝에 인간의 한계에 도달했을 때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손길은 임하고 시작이 되는 것입니다. 천사를 통해서 주시는 주님의 말씀은 태어날 아기는 주님께서 보시기에 큰 인물이 될 것이라고 하십니다. 주님께서 보시기에, 우리 성경에는 주님 앞에 이렇게 기록되어 있는데 그 원어의 뜻도 보면 주님께서 보시기에, 무슨 말입니까? 주님께서 보시기에 큰 인물이라는 말은 어쩌면 주님은 큰 인물로 보시는데 세상은 크게 여기지 않을 수도 있다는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하는 모든 일들을 주님께서는 크게 보시는데 세상은 알아주지 않는다고, 세상은 그렇게 보지 않는다고 실망하고 낙심하고 또 원망하는 사람들도 있습니다. 그러나 세상의 평가가 어떠하든지 주님 보시기에 여자가 난 자 중에 가장 큰 자가 세례 요한이요, 세상에서 가장 막중한 임무를 부여받은 사람입니다. 천사는 태어날 아기가 어머니 뱃속에 있을 때부터 성령의 충만함을 받을 것이라고 말합니다. 이 말은 하나님 선택의 신비, 소명의 막중함을 가리키는 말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를 믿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일들로 우리가 선택을 받았습니다. 신비한 일입니다. 왜 나를 택해 주셨는가? 소명의 막중함, 왜 이 엄청난 소명 나에게 주셨는가? 사람마다 자기 몫의 삶이 있습니다. 사람은 자기가 선택하지 않는 생애 조건 속에서 살아가야 됩니다. 여러분 중에 부모를 내가 이 부모 밑에서 태어났다 하면서 태어난 사람이 있습니까? 내가 김씨, 이씨, 박씨, 최씨, 정씨, 내가 성을 골라서 태어났습니까? 내가 남자로 태어나고 싶다, 여자로 태어나고 싶다 해서 태어났습니까? 내가 대한민국에서 태어나고 싶다고 해서 태어났습니까? 피부색이나 DNA나 시대를 골라 태어날 수는 없습니다. 이런 것들은 일종의 숙명이에요.
하지만 하나님은 우리에게 자유의지, 또 자유를 주셨습니다. 바꿀 수 없는 것도 있지만은 스스로 선택해야 되고 책임을 지며 살아야 하는 것이 인생입니다. 뭘 선택하느냐에 따라서 인생이 전혀 전혀 다르게 흘러갑니다. 월간 신앙 잡지 성서조선을 발행하고 성경 연구를 주도했을 뿐만 아니라 창씨 개명, 신사참배를 거부하고 우리 동포들에게 기독교의 참된 정신과 독립정신을 계몽했던 김교신이라는 분이 있습니다. 그분은 동일한 인생의 재료가 주어져도 반응은 제각각이라면서 신앙과 인생이란 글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불탄 진지 한 공기라도. 진지가 뭡니까? 진지 드셨습니까? 불탄 진지 한 공기라도 감사로서 받아서 집사람까지 위로하는 이가 있고, 탄내난다 뿌리치고 온종일 분노로서 주위에 독 주는 사람이 있다. 감사할 자료에 포위되어 있어도 모든 것이 감사할 것인데 거기에 포위되어 있어도 감사를 발견하지 못해 마르는 생명이 있고, 눈물의 사막 같은 골짜기에서라도 수시로 도처에 샘과 계류와 화초를 발견하는 눈이 있다. 그런 신경이 있다. 하나님 보시기에 큰 사람이란 결국 자기 몫에 충성스럽게 감당하는 사람입니다. 태어날 때 아기는 엘리야의 심령과 능력을 품고 메시아 오실 길을 닦을 것입니다. 그는 메시아가 아닙니다. 우리가 복음서를 통해서 보는 세례 요한은 철저하게 자기의 한계와 분수를 지키는 사람입니다. 그는 메시아가 오실 것을 그 길을 닦는 사람이고, 완악해지고 강팍해지는 그 심령의 밭을 갈아서 예수 생명의 씨가 떨어지도록 준비하는 사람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켜 보이는 표지판이 세례 요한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주님은 세례 요한의 소명을 두 가지로 나누어서 설명합니다. 첫째, 그는 이스라엘 자손 가운데서 많은 사람을 그들의 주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한다고 했습니다. 성경의 모든 선지자들은 하나님을 등지고 우상을 따라간 백성들에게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하나님께로 돌아오라 외쳤습니다.
호세아는 이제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서 우리를 치셨으나 다시 싸매어 주시고 우리에게 상처를 내셨으나 다시 아물게 하신다. 백성들에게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여호와께로 돌아오라고 외쳤습니다. 그래 돌아오는 징표가 무엇입니까? 돌아왔다는 표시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경외하는 동시에 다른 사람들을 아끼고 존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 그리고 사람들. 자기 욕심대로 살지 않고 다른 사람을 배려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하나님께로 돌아온 사람들이 있는 곳에는 반드시 평화가 깃들게 되어 있습니다. 지극히 높은 곳에는 하나님께 영광이요, 땅에서는 기뻐하심을 입은 사람들 중에 평화로다. 하나님께 돌아옴의 징표. 세례 요한의 소명의 두 번째는 그는 주님보다 앞서 와서 부모의 마음을 자녀에게로 돌아오게 하고 거역하는 자들을 의인의 지혜의 길로 돌아서게 해서 주님을 맞이할 준비가 된 백성을 마련하도록 부름받았습니다. 부모의 마음이 자녀에게로 돌아오면 자녀의 마음 또한 부모에게로 돌아오게 마련입니다. 가장 가까운 사이면서도 통하기 어려웠던 사람들이 마음을 열어 서로에게 다가서고 하나님을 경외할 줄 몰랐던 사람들이 하나님께 돌아서도록 하는 것이야말로 주님의 길을 닦는 것입니다. 좋은 세상은 저절로 오지 않습니다. 길 없는 곳에 길을 내는 사람들을 통해서 좋은 세상이 오는 것입니다. 길은 처음부터 있는 것이 아니라 많은 사람들이 걷는 곳에 길이 생깁니다. 초대교회 교인들의 별명은 그 길을 걷는 자들이었습니다. 그 길을 걷는 자들. 이슬에 젖은 풀밭을 걸어가면 다 젖지 않습니까? 누가요? 맨 먼저 그 풀밭을 걸어가는 사람들을 일러서 이슬떨이 혹은 이슬바지라고 합니다. 그들 덕분에 뒤따라가는 사람들은 바지가랑이가 젖지를 않아도 됩니다. 요한은 그 일을 위해서 택함을 받았습니다. 주님 오심을 기다리는 우리도 이 역할을 하기를 원하시고 오늘 이 대림절에 주님이 말씀하시는 줄 믿습니다. 사람들 사이에 소통의 통로를 열고 무정하고 사나운 세상을 따뜻한 곳으로 만들기 위해서 주님이 우리를 부르셨다는 것입니다. 그 일이 대림절에 우리가 해야 될 일이라는 것입니다.
온 세상을 다 바꿀 수는 없다 해도 우리 주변부터 사랑과 이해로 물들기를 원하고 주님께서 우리를 부르신 줄 믿습니다. 얼마나 마음이 아픈지. 목사 부부가 코로나 변이 바이러스에 걸려서 또 그리고 거짓말했다. 길이 열리겠습니까? 교회에서 그런 일이 있다. 길이 열리겠습니까? 어려운 사람들에게 손을 내밀고 외로운 사람들의 벗이 되기를 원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은 우리가 그렇게 살 때에 벌써 그 삶의 현장에서 우리를 기다리고 계십니다. 사방의 위험이 도사리고 있지만은 두려워하지 마십시오. 주님이 우리를 인도하고 지키실 것입니다. 주님 오실 길을 닦는 마음으로 살 때 우리는 문득 우리 가운데 계시는 주님을 만나게 될 것이고 그 하나님 나라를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눈물 골짜기를 거닐면서도 샘과 시냇물과 화초를 발견하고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누리는 이 예수 생명을 나 혼자 누리는 것이 아니라 이웃과 함께 누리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원하시고 이 말씀 주신 줄 믿습니다.